심심한 날 친구가 필요한 날 나는 친구를 만들죠. 아, 신기한 친구, 귀여운 친구, 내가 만든 친구, 그 친구는 요술쟁이. 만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재입니다. 오늘은 바베큐에 가장 잘 어울리는, 자, 여러분들 우리는 먼저 코울슬로 두 가지를 만들어 볼게요. 하나는 노멀한 코울슬로, 즉 마요네즈와 설탕 베이스로 만든 새콤달콤한 코울슬로 하나 만들 거고요. 겨울에는 유자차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유자 베이스로 된 코울슬로 총 두 가지를 만들어 볼 거고요. 야채는 양파, 당근, 양배추 세 가지만 있으면 충분하고 두 가지 소스의 야채 다듬는 법은 동일합니다. 자, 여러분들 야채는 어떻게 다듬냐면요, 양파는 최대한 잘게 다져주세요. 씹히는 맛이 없을 정도로요. 그리고 양배추는 최대한 길게 잘라주세요. 제가 자른 것처럼 자르시면 되고요. 양배추는 차가운 물에 한 10분 정도 담궈 놓으면 더욱더 아삭하다고 하는데 실제로 코울슬로는 소스에 버무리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 거 무시하세요. 당근은 최대한 길게 얇게 잘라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야채 양을 얼마나 해야 될까라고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코울슬로는 여러분들 소스 양을 진하게 드시는 분도 있고 연하게 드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바베큐 먹을 때 연하게 먹는단 말이에요. 진하게 소스를 먹으면 바베큐의 향이 감춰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소스의 양과 야채의 양은 여러분들이 조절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근 같은 경우에는 색감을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코울슬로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코울슬로는 새콤달콤하게 집에서 작은 재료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코울슬로입니다. 스탠다드 코울슬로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재료는요, 마요네즈 90g, 설탕 30g, 레몬즙 30g, 머스타드 12g, 그 다음에 양배추, 당근 적당히 준비하시면 돼요. 자, 우선 우리 재료들을 믹싱을 해줍니다. 믹싱을 해주는데 얼마나 해주느냐, 흰 설탕이 녹을 때까지 믹싱을 할게요. 천천히 하셔야 돼요.
Shake it, shake, shake it, shake it, shake, shake it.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재료가 믹싱이 끝났어요. 잘 녹아들었거든요. 지금 양배추 4분의 1통이에요. 당근은 제가 말씀드렸죠. 색감 내기 위한 거다. 적당히 알아서 이렇게 해서 버무립니다. 이 버무릴 때는 좀 더럽게 버무려 줄 수밖에 없어요.
누구인가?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소스가 양배추 전체에 골고루 잘 묻었다 생각하시면 이게 끝입니다. 냉장고에 2시간 이상 보관하셔야 양배추에 소스가 잘 스며들어서 맛있어요. 이대로 드시면 맛있긴 하죠.
유자 베이스의 코울슬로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자, 우리 지금 이제 재료를 믹싱을 할 건데요. 간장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많이 어두워질 수 있으므로 간장은 지금 계량한 거에 절반 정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유자청은 다져서 사용하시면 더욱 좋은데 저는 지금 영하 7도라서 손이 시려서 안 다질 거예요. 자, 여러분들 다 녹였어요. 이렇게 색깔이 약간 꺼무르티틱한데 이게 간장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런 게 싫으시면 간장을 레시피에서 절반 정도 줄이셔도 상관없어요. 이 상태에서 우리는 양배추, 당근 다 넣어요. 처음에 했던 노멀 코울슬로와 똑같이 소스가 양배추에 다 젖어 있다 싶을 정도로 버무립니다. 자, 여러분들 완성됐어요. 유자 베이스 코울슬로도 역시 노멀 코울슬로와 똑같이 2시간 이상 보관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유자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하루 정도 숙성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의할 점, 유자 베이스의 코울슬로는 무조건 차게 해서 드셔야 가장 맛있습니다. 그래서 꼭 냉장 보관하셔서 차게 드시길 추천할게요. 그럼 이제 우리 콘슬로 만들러 가보시죠. 자, 여러분들 코울슬로에 이어서 콘슬로 만들어 볼게요. 야채를 준비를 했는데 코울슬로와 다르게 콘슬로의 야채 다지는 방법은 다릅니다. 옥수수 캔을 준비했는데 왜 준비했냐면요, 양배추 당근은 이 뭐고, 양배추 당근은 스위트콘, 그러니까 옥수수 알갱이 입자, 옥수수 알갱이 입자 요만하게 동일한 사이즈로 다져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야채 손질 할게요. 그 전에 스위트콘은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세요. 체에 부어서 제거하시면 되겠죠. 와, 싱싱해. 야옹 야옹, 오랜만이야. 쟤 어제 안 왔지? <laughs> 미안하다. 내가 줄게. 양배추밖에 없다. 요렇게 다져주세요. KFC 좋아하세요? 우리 와이프가, 아, 이건 잘 우리 와이프가 좋아한다마 혼나겠다. KFC 좋아하시죠? KFC에 우리 이렇게 뚜껑 따먹는 콘슬로 준비했어요.
양배추, 당근, 콘, 옥수수는 2대 1대 1입니다. 자, 여러분들 뭐 양배추, 당근, 콘, 옥수수, 오이의 비율은 여러분들 자유예요. 저는 2대 1대 1이 좋아서 이렇게 할 뿐이거든요. 콘 옥수수 진짜 좋아하시면 콘 옥수수 많이 넣으셔도 되고, 당근 좋아하시면 당근 많이 넣으셔도 되고, 양배추 좋아하시면 양배추 많이 넣으셔도 돼요. 그냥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재료 믹싱 하겠습니다. 식초, 레몬즙, 설탕. 코울슬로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천천히 저어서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숟가락으로 믹싱할게요.
What you gonna do?
다 녹였어요. 재료 넣어볼게요. 얘들은 재료를 믹싱하는데 완전히 잘 버무려져야 됩니다. 진짜 열심히. 자, 여러분들 다 버무렸어요. 코울슬로와 다르게 콘슬로우는 소스가 이 정도로 많아도 되는 거야? 라고 할 정도로 버무려 주셔야 돼요. 물론 야채에서 물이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버무려야 콘슬로우는 맛있습니다. 콘슬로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바로 드시는 건 저는 비추합니다. 하루 정도 보관하셔서 야채에 충분하게 소스가 스며들어 있는 상태에서 드셔야 가장 맛있고 차게 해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KFC에서 사 먹던 콘슬로 그 맛 그대로예요. 이렇게 드셔보세요. 사 먹지 마세요. 아시겠죠? <laughs> 만들어 드세요. 자, 바베큐와 가장 잘 어울리는 콘슬로의 마지막 파파이스 콘슬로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요, 머스타드 15g, 마요네즈 25g, white vinegar 30g, 올리브오일 30g, 다진 양파 60g, 양배추, 당근, 옥수수콘은 2대 1대 1로 준비해 주세요. 파파이스 콘슬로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양배추, 당근, 그리고 콘, 옥수수의 비율은 여러분들 자유예요. 자, 믹싱 하겠습니다. 파파이스 콘슬로에는 피클 30g 정도 다져서 넣어주시면 더욱더 맛있고요. 만약에 단맛을 원하신다면 설탕 30g 추가하시면 돼요. 재료를 넣어 보겠습니다. 버물 버물 버물. 버무림이 끝났어요. 파파이스 콘슬로도 KFC 콘슬로와 마찬가지로 흥건하게 젖을 정도로 해주셔야 굉장히 좋고요. 콘슬로는 하루 정도 보관하시고 드시길 추천합니다.
오늘 코울슬로 두 가지, 콘슬로 두 가지를 만들어 봤어요. 노멀 코울슬로, 유자청 코울슬로, KFC 콘슬로, 파파이스 콘슬로 이렇게 네 가지 만들어 보셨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유자와 KFC를 가장 좋아해요. 참고로 저는 슈가보이예요. 근데 우리 GPD도 두 개가 제일 맛있대요. 남자들은 어쩔 수 없나 봐요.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바베큐 pulled pork brisket 했다가 보관해 놓으시죠. 얼마든지 같이 곁들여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맛없으면 역시 저 죽이셔도. 이렇게 해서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